안녕하세요. 한글과컴퓨터 회장 김상철입니다. 카이스트 강성모 총장님의 추천으로 이번 ALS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뜻깊은 길에 함께하게 된 것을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며 우리의 관심들이 모여 루게릭병 환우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. 한국의 대표 소프트웨어 기업인 한글과컴퓨터는 국민의 사랑과 성원으로 성장해온 기업임을 늘 가슴에 새기며 항상 나눔을 실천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아이, 아이스버킷에 앞서 다음 참여자 세 분을 추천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추천할 분은 우리 문화지킴이의 혜문 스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할 분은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정태명 교수님, 마지막으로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제임스 김 대표님을 추천합니다. 다가오는 추석 연휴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풍성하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자, 준비 잘하고서. 자, 준비 시작합니다.
예, 이거 진짜 큰일이다. 아, 아, 미친다 미쳐.
엔지.